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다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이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옆에 계신 성도님들 한번 축복하시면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은 형제를 사랑하십니다. 자매를 사랑하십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귀한 사람이다.
나는 귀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믿고 고백한 대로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귀신 들린 딸을 위해 예수님을 만난 어떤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22절을 보면 그녀는 가나안 여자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7장 26절에서는 이 여인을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말합니다. 즉 가나안 땅 수로보니게 마을에 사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가나안 여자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던 원주민의 후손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가나안 사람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고 개나 돼지처럼 취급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생활이 우상 숭배를 했고 도덕적으로도 음탕하고 문란했기 때문입니다. 그 가나안 여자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흉악한 귀신이 그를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이런 딸을 둔 어머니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짐작하건대 온갖 노력을 다 했을 것이고 백방으로 방법을 찾아 이것저것 다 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증상은 더 악화되어 갈 뿐 고칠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그 마을을 다녀가신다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평소 그녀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이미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딸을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녀가 예수님을 만나 딸을 살린 과정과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녀의 신앙은 물러설 줄 모르는 신앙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지만 여러 가지로 시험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물러서지 않고 기필코 응답을 받고야 말았습니다. 그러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첫째, 벽을 넘어선 믿음이었습니다. 21절을 보면 그녀가 살던 지역을 두로와 시돈 지방이라고 했고 22절을 보면 그녀를 가나안 여자라고 했습니다. 두로와 시돈은 이방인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특히 시돈 지방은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겼던 아합 왕의 처 이세벨의 고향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가기조차 꺼리는 그런 지방이었습니다. 거기다 그녀는 가나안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 사람은 본래 팔레스타인에 살던 원주민들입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겼던 탓으로 이미 말씀드린 대로 신앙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더러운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들과의 접촉을 꺼렸고 개나 돼지처럼 그들을 취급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23장 23절에서 24절을 보면 하나님은 가나안 사람을 끊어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말라, 섬기지 말라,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 그 우상들을 다 부숴버려라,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민수기 33장 52절에서 53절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할 일도 명해 주셨습니다. 그 땅 거민을 다 몰아내라. 우상과 신당을 다 부수고 파괴해버려라. 그 땅을 취하라고 하셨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그 땅에 살았던 사람이고 가나안 여인은 살 가치조차 없는 가나안 원주민의 후손으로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 여인이 유대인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쉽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모든 벽을 뛰어넘었습니다. 편견도, 법도, 체면도, 손가락질도 딸을 살리려는 어머니의 믿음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 믿고 기도하는데 뭐 그리 체면과 입장이 중요합니까? 체면 때문에 예수를 포기하고 기도를 포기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체면을 접더라도 예수 믿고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까? 올림픽 체조나 수영 경기를 하는 선수들의 옷차림이 어떠합니까? 입은 건지 벗은 건지 분간할 수 없을 지경입니다. 그들이 체면 때문에 긴 바지에 티셔츠 입고 넥타이 매고 구두까지 신고서야 어떻게 메달을 딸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체면과 입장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체면은 포기해도 예수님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벽을 넘어선 믿음, 이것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둘째, 무관심을 넘어선 믿음이었습니다. 23절을 보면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라고 했습니다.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습니다. 내 딸을 살려주세요 라고 소리 지르며 뒤따르는 그녀를 예수님은 일부러 본척만척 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뭐라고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철저하게 그냥 무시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인격적으로 대접받고 인정받기 위해 그녀가 예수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아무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딸을 살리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응답이 없고 관심이 없어 보이더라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종합병원에 가면 기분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접수부에 기다리면서 간호사들이며 의사를 만날 때 치료받을 때 자존심이 상하고 기분이 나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병원에 가는 것은 대접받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뭐래도 병 고치면 되는 것입니다. 대접 안 해주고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예수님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무관심과 무시 때문에 믿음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딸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응답받고 문제 해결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무관심을 넘어선 믿음으로 어떠한 경우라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무관심을 뛰어넘는 믿음, 이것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셋째, 의도적인 방해를 넘어선 믿음이었습니다. 23절을 보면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라고 했습니다. 미친 여자처럼 소리 지르며 귀찮게 굴며 따라옵니다. 따끔하게 야단쳐서 돌려보내십시오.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할 행동이 아닙니다. 그녀에게는 제자들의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제자들은 오히려 예수님께 그녀를 도와주시라고 부탁하고 중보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자칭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 예수님의 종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예수를 오래 믿고 교회를 오래오래 다닌 사람들, 직분을 맡고 교회를 섬긴다는 사람들이 취할 자세를 발견하게 됩니다. 헬퍼, 중보자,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의도적인 방해가 있었지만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애타는 절규는 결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딸을 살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오늘은 그 순간은 딸을 살릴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우리도 의도적인 방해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의도적인 방해는 거의 대다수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옵니다. 그것을 뚫고 지나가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뚫고 지나가야 응답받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인 방해를 뛰어넘는 믿음, 이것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거절과 모욕을 넘어선 믿음이었습니다. 24절을 보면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간청을 거절했었습니다. 그녀의 믿음을 알아보기 위해서 일부러 거절하신 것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 요청을 들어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25절을 보면 여자가 와서 절하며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반대도 방해도 무관심도 거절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물러설 줄 모르는 신앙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26절입니다. 그녀가 물러서지 않고 간청하자 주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마저 그 여자를 보통 유대인들처럼 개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녀의 대답입니다. 27절을 보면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오해, 불평, 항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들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개로 인정했습니다. 헬라어에서 개를 말할 때 쓰이는 단어는 세 단어입니다. 첫째는 케레브입니다. 이것은 싸우는 전투견을 말합니다. 둘째는 키온입니다. 이것은 큰 개 사냥하는 사냥개를 말합니다. 셋째는 키나리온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 애완용 작은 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신 단어는 마지막 키나리온 의미의 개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여자를 전투견이나 더럽고 사나운 큰 개로 보지 않고 애완용 개라는 단어를 쓰신 것입니다.
주인이 먹다가 먹을 것을 내주면 그것을 받아먹는 애완용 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을 애완용 개라고 부르시는 그 말씀을 알아듣고 주여 옳소이다 라고 응답한 것입니다. 경기가 나빠지면서 애완용 개를 길거리에 버리는 것이 1만 7천여 마리가 넘는다고 하지만 우리나라 애완동물 시장 규모를 대략 1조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견 인구는 약 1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수년 전 통계이지만 애완견 용품을 살펴보면 정말로 실감이 납니다. 애견용 바바리 코트 15만 5천 원, 레인코트 17만 5천 원, 애견용 캐리백 17만 5천 원, 담요 37만 원, 이태리 시노벨카 제품 가죽 목걸이 19만 9천 원, 금 사각 메달 체인 15만 3천 원, 애견 가방 14만 9천 원, 프랑스 향수 오바이도 4만 5천 원, 소파 4만 7천 원, 정수기 9만 원, 애견용 자동급식기 40만 원, 애견용 헤어드라이기 30만 원, 개 호텔 1박비 10만 원, 기저귀 생리대 10만 원, 화장 납골당 안치비 포함한 장례비용 60만 원입니다. 일본, 미국의 경우 외환견을 위해서 호텔에서 생일잔치하고 결혼식하고 또 뭣도 남기죠? 재산도 남겨줍니다. 신혼여행도 해외로 데려갑니다. 이것이 오늘날 키나리원 애완용 개가 받는 예우입니다. 그녀가 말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한 것입니다. 자신은 종이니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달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개와 같은 존재이니 개들이 먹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달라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이 정도의 믿음으로 나아가면 응답 못 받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너는 개라고 몰아붙여도 주여 옳소이다. 나는 개입니다. 은혜를 주옵소서. 이런 심정을 가지고 매달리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왜 응답을 안 하시겠습니까?
여인은 응답 받았습니다. 28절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그녀가 시험을 참고 믿음이 클 때까지 연단하셨고 그녀는 응답 주실 때까지 참고 매달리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응답을 받아낸 것입니다. 만일 그녀가 예수님이 모른 척 했을 때, 제자들이 의도적으로 방해하고 딴죽을 걸었을 때, 예수님이 정면으로 대고 거절하고 모욕을 주었을 때 집어 팽개치고 그곳을 떠났다면 그 여자는 딸 때문에 길고 긴 세월 동안 고통하며 절망 속에서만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믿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거절과 모욕 때문에 예수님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절과 모욕을 넘어선 믿음, 이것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 갖기를 원하십니까? 첫째는 벽을 넘어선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는 무관심을 넘어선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는 의도적인 방해를 뛰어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넷째는 거절과 모욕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도 가나안 여인처럼 때로는 개 취급받는 비슷한 상황까지 몰린다 할지라도 벽을 넘어선 믿음, 무관심을 뛰어넘는 믿음, 의도적인 방해를 넘어선 믿음, 거절과 모욕을 넘어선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넘치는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우리 주기쁨 교회에 속한 어린이로부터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늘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났을지라도 가나안 여인처럼 큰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삶 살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자녀 손들 위에, 일하는 일터와 생업 위에, 이 시간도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같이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